Oh my god. 아사나기가 뭐야? 일단 앞으로 갑시다. 뭐가 어찌됐건 간에 호텔을 가야 돼. 메이드 분들이 계시네요. 죄송하지만 안 가요. 왜 이렇게 작냐고? 기본적으로 일본의 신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음. 아유, 다리 아파. 택시 타고 싶다. 택시가 안 보인다, 근데. 카메라가 왜 이렇게 안 흔들리냐고? 이거 카메라 그거예요. 그 짐벌 달려 있어서, 그 짐벌 달려 있어서. 진동을 잡아줘. 가면서 진동을 다 잡아주는 기계예요. 메이도 카페. 으, 안 가. <clears throat> 메이드 홍보원들이 나도 저거 조금 느끼는 게 겁이 없어. 내 카메라 들고 있어도 옆에서 계속 홍보해. 오라고. 야간에는 아예 땡긴다고요? 그게 제일 무섭다요. 자, 여기서 조금 벗어나면은 이제 아키하바라에서 벗어난 거거든요?
뭐야 이거? 야, 요새는 이렇게 가차를 하냐? 여기서 뭐 나오는지 몰라. 와우. 랜덤 박스. 싫어? 뭐 나오는지 아무도 모르는. 자라나라다 따따따따 자라나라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니야, 지금 지금 사면 짐덩이라서 안 되고요. 일단은 여기 와서 복권 긁어가지고 만약에 로또 일 등 당첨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수령해 갈 수 있는 거예요? 십억 엔이라는데? 일 등이? 여기서 만약에 로또 당첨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여기서 로또 사가지고 로또 사가지고 일 등 당첨되면은 수령해 갈 수 있나? 만 포인트야? 지금 돌리지 마. 나 지금 만 포인트 당첨돼도 지금 못 줘. 나중에 내가 방송 켰을 때 그때 얘기해야 돼. そうだね。 잠깐만, 여기서 지피에스 좀 보고 가겠어. 어, 잠깐만. 아유. 돌리지 마! 돌리지 마. 지금 내가 진덩이가 있는데 내가 저 어떻게, 어떻게 다 커버를 해주냐, 저거. 잠깐만요. 여기 위치가 어디냐. 검색해야 돼. 귀찮아 죽겠어.
아니 뭐 구거리야. 야, 이거는 못 걸어간다. 졸라 머네 씨. 내가 여기 파란색인데 여기 빨간색까지 가야 돼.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 택시 타야 돼. 아니, 전철 타고는 한 두 정거장 할걸? 그래서 택시 하나 대충 잡으면 되지 않나? 아니야, 한 정거장인데? 에이, 택시비 십만 원은 오다이바까지 막 그 가면은 진짜 그 정도 나오는 거고, 이거 아마 기본 요금 나올 거야, 아마. 기본 요금 아니면 육천 원 정도. 근데 호텔 앞까지 데려다 준다는데 당연히 택시 타는 게 낫지. 택시를 어디서 탄담? 이따 건너, 건너고 볼까? 삼십 분 걸으면서 투수들이랑 소통방 하자고. 내 다리가 나만 하질 않을 것 같아서. 어. 공차를 찾아야 된다. 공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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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자로 공차 찾아야 된다. 한자로. 아니, 그 공차 말고. 긴, 긴 공. 움직이는 차. 공차 맞잖아. 공차. 진짜 일본어로 공차라고 적혀있어요. 얘네는 그 뭐지? 긴 차라고 안 해. 공차야, 공차. 뭐 그게 그 뜻이지 뭐. 대회 때문에 간 거지.